그 멜 깁슨이 이제 그 캐스팅 될 때 사실 이제 그 오디션 보기 전에 뭐 이렇게 쌈박질 해가지고 눈이 막 이렇게 막 붓고 막 이래가지고 야, 완전 저 도라이구나. 쟤를 한번 해야 되겠다 해서 막 그런 얘기가 있어요.
21달러니까 개런티가 21달러였으니까 1편에서 열정페이만 받고 목숨 걸고 한 네.
21달러 받았어.
2만 천 원?
네. 그때는 완전 신인이었습니다.
서로의 어떤 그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진 거죠.
근데 멜 깁슨이 말이죠. 재밌는 게 그래서 1편에는 얼굴이 안 나옵니다.
네.
얼마나 무명이었으면 맥스가 주인공인데 주인공 얼굴을 다 이렇게 가렸어요.
그리고 옷에 대한 얘기도 있더라고요. 제작비가 너무 없어서 맥스 옷만 진짜로 가죽으로 만들고 다른 사람들 옷은 다 비닐로 만들었다는 슬픈 이야기가.
레자. 근데 그 가죽 재킷은 이번 분노의 도로에서도 톰 하디가 입고 나오죠.
그게 맥스의 어떤 그렇죠.
상징이니까. 원래는 이번에도 그 톰 하디가 아니라 히스 레저를 조지 밀러 감독이 염두에 뒀었대요. 근데 제작 기간이 이제 계속 길어지면서 히스 레저가 또 세상을 떠나고 이러면서 최종적으로 톰 하디로
톰 하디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
네.
못 나올 뻔했다가 이제 매드맥스 시리즈 3개 다 도장 찍으면서 뭐 차세대 주역으로서는 완전히 발돋움한 케이스가 된 거죠.
근데
톰 하디도 톰 하디지만 샤를리즈 테론이나 그 니콜라스 홀튼도
네.
아, 맞아, 니콜라스 홀트.
난 처음에 못 알아봤어. 그냥 단역 배우인 줄 알았어.
인생 스프레이.
네.
못 알아보고.
맞아, 맞아요.
아, 그 룩스 얘기하시는
예.
니콜라스 홀트도 진짜 되게 이런 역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저번에 좀비 역할 했을 때도 너무 잘했고 약간 이런 분장이 사실 소화하기 쉽지 않은데
엑스맨에서도 비스트 캐릭터를 하고 약간 인간이 아닌 그런 다른 캐릭터를 할 때 좀 빛나는 것 같아요.
진짜.
진짜 샤를리즈 테론도 못 알아봤어요.
네? 어떻게 그 테론을 못 알아볼
진짜 못 알아봤어요. 너무 다른 이미지라.
사실은 스틸 한 장이 처음 공개됐을 때 거의 삭발을 하고 있고 이 검은 분장을 하고 있는 테론을 아무도 못 알아봤다고 하더라고요.
실제로.
초반에. 네네.
한눈에 알아봤어요.
실제로 되게 장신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몸을 되게 키웠는데 정말 남자랑 싸워도 절대 지지 않겠다라는 그런 위압감이 가만히 서 있어도 되게 느껴질 정도로 퓨리오사 캐릭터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.
그렇죠. 모델 출신이니까, 슈퍼모델.
나름 미녀 배우라는 이미지였는데 예전에 그 뭐 몬스터에서
예, 몬스터 이후로 남아프리카 공화국
그때부터 이제
그래서 근데 거기
출신의 배우이고 되게 고전적으로 예쁜 얼굴로 할리우드에 들어왔던 배우였거든요.
저는 이탈리안 잡에서도 너무 예쁘면서도 그 도둑으로서의 어떤 프로페셔널함을 가진 여자로서 인상 깊었거든요.
근데 저는 이 배우가 이렇게 클 줄 몰랐죠.
취향 저격 토크쇼 무비스토커.